논리 퀴즈 강의 이어서 시작하겠습니다. 이천십이 년 인책형 삼십이 번 문제입니다. 어, 앞에서 지난 강의에서 이야기 드렸던 게 반드시 참인 형태의 문제였는데요. 이 논리 퀴즈는 최소 인원과 최대 인원 구하는 문제입니다. 이런 문제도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. 문제를 푸는 유형은 똑같습니다. 먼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A, B, C, D, E 중에서 위촉한다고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써두고요. 일단 틀을 만드는 겁니다. 읽을 때도 이런 거 전혀 안 중요하죠. 이런 거 안 중요해요. 읽을 때 머릿속에 들어오는 게 이 문제를 읽을 때도 이것만 들어오면 됩니다. A, B, C, D, E 중에 이 정도는 읽혀야 되겠네요. 평가위원 위촉을 한다. 이제 최소 인원이랑 최대 인원. 머릿속에는 이 정도만 저는 들어오거든요. 이거 다음에 문제 푸는 겁니다. 푼 다음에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게 되는 것 같은 거를 일단 만들고 선지를 활용하고 틀을 활용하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지 않았습니까? 여기서도 제가 해보겠습니다. 최소 인원과 최대 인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그럼 먼저 최소 인원을 이 내용을 가지고 완벽하게 답을 만들어 놓고 최소는 몇 명이다 라고 구하는 게 아니라요. 대충 최소가 될 것처럼 만들어 본 다음에 적합한지를 확인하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요. 첫 번째 선, 여기가 이제 한 명, 두 명 이거 가지고 여기 가지고 만들 수는 없잖아요. 위에 올라가니까 제일 처음에 A, B 중 최소 한 명은 회의에 참석해야 한다는 내용이 있네요. 그거 가지고 한 명이 되려면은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고 시작하는 거죠. 뒤에 보지 않고요. 그 다음에 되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. 해보니까 바로 A가 참석하면 C도 참석해야 된대요. 아, 그러면은 한 명이라고 하더라도 A 참석으로는 안 되겠구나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B만 참석하는 이게 되면은 답은 일 번이 되는 거고요. 아니면 일 번이 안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생각을 해보세요. 앞에가 이제 논리로 뭐 기호화시킬 필요가 없습니다. 조건이지 않습니까? 뭐뭐 하면, 뭐뭐 하면, 뭐뭐 하면, 뭐뭐 하면, 뭐뭐 하면. 조건을 만들어줄 때 있어가지고는요. 불참하면 확인해주면 되는 겁니다. 참석은 확인할 필요가 없는 거죠. 불참하는데 참석하는 게 있는지를 보고 그것만 있는지를 확인해 줘야 되는 거죠. E가 불참하면 C는 참석해야 한다는 게 있네요. 여기서 E가 지금 불참을 해야 되니까 C는 참석을 해야 되는구나. 아, 그러면은 B만 동그라미 되고 엑스엑스 되는 이 경우도 없구나. 그럼 일단 한 명만 되는 건 없는 겁니다. 그럼 일단 두 명을 만들어 보는 거죠. 만들어 보는데 E가 불참하면은 C는 참석해야 된대요. 그래서 C 참석한다라고 놓고 보려고 하니까 C가 참석하면은 또 참석하면 가지고 조건 가지고 올라가니까 D 중 한 명은 무조건 참석해야 한다고 돼 있네요. 아, 그러면은 E가 불참하게 버리고 C를 만들어 버리면은 또 인원수가 커져 버리는구나. 어, 그럼 이거 말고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해보시면은 아까 제가 이야기 드렸던 거, 이 조건을 만족 안 시켜버리면 되는 거거든요. 이 조건 때문에 C가 무조건 참석하게 돼야 되고 C가 참석하면 일이 커져 버리니까요.
여기다가 참석이라고 놔버리고 어, 그 다음에 이 조건을 만족하는지 확인해 주는 거죠. A, B 중 한 명 참석하고요. A가 참석하지 않았으니까 관계없고요. B 불참하지 않았으니까 관계없고요. C 참석하지 않았으니까 관계없습니다. E 불참하지 않았으니까 관계없고요. D 모두 참석하지 않았으니까 관계없습니다. 아, 두 명은 무조건 되는구나. 그러면은 두 명이 되는 거죠. 그럼 최대도 세 명 아니면 네 명인 겁니다. 그러면은 세 명이냐 네 명이냐 중에 만드는 건데요. 일단 네 명을 일단 만들어버리고 네 명이 안 되면 무조건 세 명이 되는 거죠. 자, 그럼 여기서도 네 명을 만들 때 무조건 이 다 내용을 가지고 아, 어떻게 내용이 되는, 네 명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것보다도요. 뭐 누가 참석을 하면은 이제 불참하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. 참석을 하면은 어떤 사람은 무조건 불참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있는 것만 찾아주면 되는 거예요. 그 부분을 가지고 접근을 하니까요. 참석하면 불참해야 된다 가지고 보는 거죠. 참석하면 어 이건 상관, 참석하면 참석하면 상관없고요. 불참 안 시킬 거니까 상관없어요. 참석하면 참석해야 되니까 상관없어요. 이도 불참 안 시킬 거니까 C는 참석해야 된다 상관이 없는데요. 여기 D, E가 모두 참석하면 B는 불참해야 된대요. 어 그럼 D, E 중에서 한 명 불참시켜버리면 한 명으로 끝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이것도 완벽하게 맞추는 게 아닙니다. 그냥 한번 해보는 거예요. 그리고 되는지 확인하는 거죠. A가 참석했으니까 C 참석. 그렇죠. B가 불참 안 했으니까 문제 없죠. 두 번째 것도 문제 없습니다. C 참석하니까 D 중에 한 명 참석했으니까 문제 없습니다. E 불참 안 했으니까 문제 없습니다. D 모두 참석 안 했으니까 문제 없네요. 어, 최대 네 명 되는구나. 그럼 답은 삼 번이구나. 이런 식으로 풀어주게 됩니다. 지난번에 제가 지난 그 퀴즈 문제 푸는 거랑 기본적인 요령은 똑같습니다. 첫 번째, 무조건 논리기호화 시킬 생각을 하지 마라. 논리 퀴즈는 논리 문제가 아니다. 두 번째, 우리는 피셋 답만 풀면 되는 거지 퀴즈를 풀 필요가 없다. 세 번째, 선지를 활용하고 이 문제 같은 것에 선지 활용은 그렇게 크게 유용하진 않았습니다. 네 번째, 일단 가능한 조건을 뭐 세트라고 할까요? 형태를 만들어라. 이 문제 삼십이 번 다시 푼 거 한번 이야기 드리겠습니다. 논리기호화 안 시켰습니다. 이거 가지고 최대 최소를 푼 다음에 한 게 아니라 선지를 활용하고 일단 가능한 형태를 만든 다음에 문제를 풀었습니다. 선지는 어떻게 활용했느냐? 여기서는 최소 인원과 최대 인원이라는 게 힌트인 겁니다. 최소 인원 구하려면 무조건 적게 일단 만들어 봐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되는 거를 완벽하게 하고 하는 게 아니라요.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대로요.
A 만들고 일단 해봐야지 라고 하고 확인하는 방식. 그러다가 얻어 걸리면 바로 풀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 다음에 B만 하고 해봐야지. 그 다음에 여기서 안 풀렸을 때 여기서는 뭐뭐 하면 A이면 B이다 라는 거니까요. A를 성립 안 시키는, 아까 전에 제가 이야기 드렸지 않습니까? 마지막에 모두 참석하는 조건 가지고요. 우리는 무조건 참석할 거를 만드니까 참석하면이라는 조건은 큰 문제, 그 뒤쪽에 불참이 있는 것만 확인해 주면 되는 거죠. 어차피 참석시킬 거니까 전부 다. 이런 거는 문제가 안 된다라는 거죠. 만들어주면 되니까요. 불참 안 시킬 거니까 또 문제 안 되고요. 불참하면 불참 안 시킬 거니까 문제 안 됩니다. 참석하면 불참한다. 이것만 가지고 뒤에 있는 이제 D가 모두 참석하면 어 그럼 모두 참석 안 시키면 되지 않을까? 한 명만 어떻게 하면 되니까요. 그럼 D 중에서 한 명만 참석 안 시켜보고 확인하는 방식으로 최대 인원을 구한 거죠. 최대 인원이건 최소 인원이건 지금 제가 문제 풀어드리는 유형이 완벽하게 답을 구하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네 가지 생각을 가지고 논리 퀴즈를 접근하게 되면은 모든 논리들이 상당히 빠르게 풀립니다.